하나, 우리는 선택받은 천국 시민으로서의 긍지를 가지고 그리스도와 교회를 위하여 정인의 삶을 살아간다.
정인의 삶을 살아간다.
하나, 우리는 경건과 절제를 생활윤리의 지표로 삶의 현장에서 이를 구체적으로 실천하며 바르게 산다.
실천하며 바르게 산다.
하나, 우리는 정의, 정직, 정도를 신앙적 차원에서 계도함으로 바른 가치관을 확립하고 밝은 사회 풍토를 조성한다.
밝은 사회 풍토를 조성한다.
하나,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훼손 파괴하는 제반행위를 악으로 규정하고 이 창조 질서의 보존을 통해 생명을 살려간다.
생명을 살려간다.
하나, 우리는 남북 간의 갈등, 테러와 전쟁, 인권 탄압 등 폭력 행위가 지구촌에서 근절되도록 평화의 파수꾼이 된다.
평화의 파수꾼이 된다.
우리는 초대교회의 성도들 같이 나눔과 섬김의 생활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 땅에서 실천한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 땅에서 실천한다.
하나, 우리는 연합과 협력을 통해 하늘나라의 도래와 밝은 내일의 실현을 위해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한다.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한다.
바로.